안녕하세요. 번역가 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약속드린 것처럼 공부하는데 활용하고 있는 브이로그들을 좀 소개해드릴까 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미셸 최 영상으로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질리더라고요. 그리고 거의 이제 패턴이 비슷하니까 본인이 꾸미는 거, 뭐 어디 좋은 레스토랑 가서 먹는 거, 그런 거 자꾸 보는 거 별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homebody가 유행을 하면서 그런 류로 굉장히 많은 블로그들이 등장을 했는데, 근데 그 와중에 제가 gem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음, 덴마크에서 살고 있는 굉장히 어린 소녀의 브이로그인데 그거는 제가 영상 끝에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어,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브이로그는 굉장히 오래된 채널들도 좋지만 저는 요새 이렇게 막 시작한 채널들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찾은 영상이 English with Britain이라는 그런 채널이 있어요. 시작한 지 뭐 일 년이 채 아직 안 된 것 같던데 뭐 비슷해요. 영어를 가르쳐주는 그런 의도로 만든 채널이긴 한데 꼬마 애기랑 한 두세 살 된 애기랑 엄마랑 대화를 하면서 이제 일상에서 벌어지는 상황과 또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용어 같은 거를 사용을 해요. 또 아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엄마가 빠른 속도로 주절주절 되진 않아요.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고 또 어, 아이가 잘 못 알아듣는 거는 한 번 더 반복해서 말하고, 영어 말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이 채널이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 싶더라고요. 저한테는 약간 쉽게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단어도 그렇고 표현도 그렇고 조금 더, 어, 난이도가 있는 그런 채널을 또 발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그런 채널을 발견하면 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채널이 제가, 어, 추천드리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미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겠지만 어, 저는 보그 채널이 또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요새 로제가 등장해서 김치볶음밥 만들어주고 스태프들한테 뭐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그 영상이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로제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유명한 셀러브리티들이 나와서 음, 저는 재밌게 봤던 게 앤 해서웨이였던 것 같아요. Looks in Life인가? 그런 코너인데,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과거 데뷔했을 때 시절부터 지금까지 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읊는 거죠. 그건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근데 여러분 보통 미국인들이 말하는 속도가 그 정도거든요. 그런 걸 좀 익숙해진다는 의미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워낙 영상이 많기 때문에 다 보지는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흥미가 가는 배우나 셀러브리티 고르시면 되고, 나는 이렇게 한 사람이 나와서 주절되는 것보다는 장면이 계속 바뀌고 이러는 게 좋아하면은 그런 영상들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다양한 영상을 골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채널이 좋았던 게 감각적이잖아요. 시각적으로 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끌리지 않고는 안 보게 되잖아요. 지루하지 않게 계속 이어서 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는 건축을 전공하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집이랑 인테리어 이런 걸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남들은 어떻게 해놓고 사나 이런 거, 그리고 집 구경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차원에서 Architectural Digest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연예인들 집들 소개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가장 재밌었던 게 어, 아만다 사이프리드 뉴욕 집을 공개한 게 있어요. 음, 아이들을 키우니까 부모로서 굉장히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아마 아이를 돌봐주시기 위해서겠죠? 엄마가 같이 집에서 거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 같은 것도 얼핏 엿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고 집이 진짜 너무 예뻐요. 어, 곳곳에 아이디어 같은 것도 엿볼 수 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일상 용어 같은 것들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진짜 공부하기도 좋고 일단은 내가 관심이 가는 분야니까 계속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분야를 하나 파서 자꾸 찾아보시면 관련 영상이 뜨거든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결로 제가 최근에 자주 보는 채널이 Never Too Small이라는 채널이 있어요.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굉장히 협소한 공간을 나름 굉장히 잘 꾸민 것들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인데요. 책도 나와 있어요. 한국에서도 몇 권 번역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걸 보면 정말 아이디어가 번뜩이죠. 저 같은 경우도 뉴욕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작거든요. 아, 이 사람은 진짜 그냥 어, 스튜디오인데 이렇게 잘 꾸며놓고 사는구나, 컴팩트하게 사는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자주 사용되는 언어라든지 용어 같은 거에 또 익숙해지고 나도 자연스럽게 또 말해볼 수 있고 어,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최근에 발견한 어, 또 다른 채널이 있는데 Apartment Therapy라는 채널이에요. 저는 이 채널을 어떻게 발견하게 됐냐면 사 인 가족인데 저희처럼 방 하나짜리 뉴욕 집을 어, 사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굉장히 감각적이기도 하고 그 공간을 어떻게 꾸미는지 굉장히 협소한 공간이거든요. 그거 보고 저는 반성을 많이 했어요. 어, 자꾸 물건을 늘리기만 했지 효율적으로 사용해 볼 생각을 별로 안 했는데 그 여자가 하는 얘기를 보면서 집이 방이 하나든 두 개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다. 그 공간에서 내가 무엇을 할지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알차게 보낼지를 중심으로 하다 보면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아이디어는 나오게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런 표현 같은 거 여러분들 영어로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 또 써먹어 보시면 좋잖아요. 소형 아파트 꾸미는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또 소개드리고 싶은 채널은 어, 제가 책을 좋아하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북 리뷰하는 그런 채널들 많이 찾아보셨을 텐데 가장 유명한 분이 헤일리 팸인가? 이분이, 이분은 막 서재 꾸미고 뭐 하는 것들 다 너무 재밌고 소개해주고 뭐 이런 것들 재밌어서 저도 즐겨봤는데 어, 책 추천하는 게 저의 취향이랑은 조금 거리가 멀더라고요. 그러니까 로맨스, 뭐 로맨스 판타지 이런 것들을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그런 장르를 떠나서 전반적인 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라이브러리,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브러리 꾸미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그런 얘기들 같은 거는 재미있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st but not least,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제가 최근에 찾은 그 블로그는 노아 마리아라는 어, 굉장히 어린 소녀로 알고 있어요. 틱톡에서 한 열여덟 살 때 좀 유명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지금은 기껏해야 스물한 살인 거죠. 원래는 스위tzerland, 스위스 사람이었는데 음, 어린 나이에 덴마크로 이주를 해요. 이천이십사 년이었으니까 작년이었네요. 그러니까 컴포트 존에서 좀 벗어나고 싶었다. 새로운 시도 같은 걸 해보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 아이가 굉장히 감각적이더라고요. 영상이 너무 좋은 게 요새 홈바디 이런 것들은 뭐 제품 홍보하고 자기 자랑으로 어느 순간 이게 전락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어 뭐 본인의 가방을 보여주는데 자기 그냥 thrift shop에서 그냥 산 거라고, second hand 물건이라고 어 뭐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근데 되게 감각적으로 영상도 편집을 잘하고 나름의 취향이 있더라고요. 저는 요새 그런 사람들이 좋더라고요. 어, 나름의 확고한 취향이랑 스타일이 있는. 그래서 저는 이 아이가 처음 올리는 영상부터 해서 어, 최근에 하나씩 보고 있는데 음, 제가 덴마크에 가 있는 것 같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동안 똑같은 브이로그 너무 지겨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브이로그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덴마크 분위기, 감수성 이런 것도 느껴지고 또 책 소개나 이런 것도 많이 해주거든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어, 뉴욕타임스 팟캐스트 북 리뷰를 되게 자주 듣고 있어요. 앱을 다운받으셔도 되고 그냥 구글에 치셔도 되는데 좋은 게 이게 트랜스크립션이 그대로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제대로 들었나? 이렇게 짚고 넘어갈 수 있게 확인해 볼 수 있게 그런 게 좋거든요. 멈춰서 확인해 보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클레어 키건 책에 대해 토론하는 것도 들었고 아무튼 이것저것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서요. 음, 제가 다음번에는 팟캐스트도 한번 소개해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꾸 스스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책이랑 뭐 인테리어, 건축 디자인 좋아하니까 그런 걸 찾아봤듯이 여러분들도 내가 좋아하는 분야로, 그러니까 덕질만큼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는 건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영어에 대한 노출도를 많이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